참지 마. 그냥 나한테만 관심을 가져. 알았어? 나만 사랑해. 나만. 다른 사람한테 눈길도 주지 마. 나 질투나니까 진짜로. 네, 어서 들어오세요 형님들. 반갑습니다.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, 이제 존목질은 끝났습니다. 이제 찐이에요. 이제 원래부터 찐이었는데 매창을 존나 털기 때문에 적혈들 자체는 그냥 똑같이 바라볼게요. 어차피 서로 다 깊어진 마당에 서버 좀 시원시원하게 하고 시원시원하게 돈 쓰면서 다같이 뒤져버리자고. 인정? 일단 성체 방송 해야 될 것 같고요. 앞으로 안타섭에서 저 적혈들을 밀 자신이 없습니다. 메인들이 너무 세가지고 저기는 과금을 계속 하는 사람이 있고, 제가 타락세까지는 일단 맞출 건데 구경꾼이랑 빅나인이랑 이제 앞으로는 그 이상의 이제 과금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일단 어제 말한 대로 저희 팔 섭은 어, 구 섭으로 지금 다 들어가고 있어요. 구 섭으로 저희 혈원들이 다 들어가고 있고, 네, 구 섭을 저희 본진으로 쓸 겁니다. 저희 빅연합은 자체 자기개발 시간을 가질 거예요. 한동안. 일단 농사 시즌을 갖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이런 말을 안 하려고 하는데 뭐 적혈에서 해가지고 뭐 성세금을 내가 안 뿌린다, 내가 독식한다, 뭐 칼리 캐릭터에다 쓴다. 야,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어? 여기 있는 사람 다 알아. 이 개 제일 손해를 많이 보고 피해를 많이 보는 사람이야. 아, 형님들, 여기 안타섭 하는 우리 빅연합 형님들이 족밥 병신들도 아니고 성세금을 내 거 캐릭터에 과금하는 데 쓰면 이게 말이 됩니까? 아, 연합형들 씨 진짜 적당히 해 나한테. 자, 빅보스 용병 이십만 다이아씩 걸었어요. 거의 다 깡다이아. 오백오십만 원 결제합니다. 오백오십만 원씩 결제를 했어요. 제가 지금까지 계속 깡다이아잖아. 급하니까 그냥 다이아 결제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성세금으로 들어와 이십만 다이아 값어치 사백만 원이에요. 저 백오십만 원씩 손해본 거예요. 계속 어떻게 보면. 자, 당연히 네가 이십만 다이아 계속 들고 있으면 됐잖아 라고 말하는 부분이면 할 말 없어. 왜냐? 아니 씨, 과금 넣는데 다이아가 이십만 다이아씩 해가지고 캐릭터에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안 써? 안 쓰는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. 이거는 맞잖아 형들. 맞아 아니야? 그래도 어찌됐든 계속 갖고 있었으면 된다고 치면은 어, 백오십만 원 손해. 이런 거 말 안 해요. 이런 거 이번에만 해서 한번 말했어요. 자, 그리고 모든 성세금에 대해서는 저희 간부톡이 삼십 명이 있습니다. 삼십 명 앞에다가 까발려져요. 항상 제가 올려드립니다. 이렇게 돼 있다, 이렇게 돼 있다, 저렇게 돼 있다. 자, 간부들 중에도 오섭 형들처럼 천사만 있는 게 아니잖아. 우리 아, 빅연합에는 바보들이 없어요. 성세금 조금 해가지고 분배금 늦게 나오잖아요. 언제 주냐 그래요. 그래놓고 하는 말이, 아, 곧 드리겠습니다. 그랬어. 뭐라는지 알아? 아니, 이전비를, 이전비를 쓴다는 거야. 이전비를 써야 되는데, 어, 혈원들한테 줘야 된대. 이게 말이 되냐? 이런 싸가지 없는 아들 백 원이야. 내가 말했어요. 야, 이 새끼야, 그냥 달라 그래. 왜, 왜 성세금을 이전비를 써야 된다 그래? 어? 백 골드야 이 새끼야. 어? 야, 그냥 달라 그래. 뭔 이전비 얘기를 하고 있어. 백 골드야 임마. 이번에 백 골드로 하고 그 다음번에가 천이백 다이아인가 끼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. 이 새끼들 방송 보고 있으면 바닥으로 탁탁 야, 팩트. 그리고 또 남부형한테 또 부주들이 붙였더라고. 남부형은 씨 반본주야 이 병신 새끼야. 얼마나 여기다 돈을 쓰는데. 형님, 남부 형님, 그런 소리 들은 거 짜증 안 납니까? 그냥 시원시원하게 쓰세요. 그냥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씨발 남한테도 우리 형이 씨, 부주 소리 듣고, 에? 나 그런 거 못 봐요. 시원시원하게 써. 남부형 시원시원하게 써. 그냥 괜찮아. 참지 마. 그냥 나한테만 관심을 가져. 알았어? 나만 사랑해. 나만. 다른 사람한테 눈길도 주지 마. 나 질투나니까 진짜로. 나는 진짜 남부 형이 부주 소리 듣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하는겨 이 말을. 뭔 말인지 알아? 야, 근데 여기 사냥이 안 되냐? 아, 이거는 좀 위로 올라가야 된다 일단. 왜냐면 이거 이거 숙련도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. 엄마가 아 없어. 아 비려. 엄마가 염소인가? 염소인가 여보 이게? 흑염소를 다려갖고 줬는데 일단 좀 힘 좀 내볼게요. 일단 흑염소 즙을 먹었기 때문에. 근데 뭐야?
어, 진정해.
약 빠져. 그러니까 내가 점점 살 빠지는 것 같은데 무슨 약이냐 이거 진짜 대체.